안녕하십니까. 신천지타파 시간입니다. 오늘부터 신천지 요한계시록이 왜 틀렸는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천지 요한계시록 틀린 점 첫 번째 시간, 오늘의 주제는 천사입니다. 요한계시록 1장 1절에 보면 예수님의 계시가 나오는데요. 종들에게 보이시기 위해서 천사를 요한에게 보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만희 씨는 천사가 자기에게 예수님의 계시를 보여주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또한 그 천사가 바로 성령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신천지는 하나님께 속한 영을 성령, 사단에게 속한 영을 악령으로 해석합니다. 선한 영인 천사가 곧 성령이 교주 이만희에게 계시를 전해 주었기에 자신이 바로 보혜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어떻습니까? 그래서 교주 이만희 씨가 자신이 보혜사 성령과 신인 합의를 했다라고 주장합니다. 과연 천사가 성령일까요? 정말 그럴까요? 성경은 어떻게 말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은 천사는 앙겔로스, 즉 소식을 전하는 자, 성령은 파라클레토스, 곁에서 외치는 자. 헬라어가 틀리지 않습니까? 즉 천사와 성령은 다른 존재임을 정확하게 이야기합니다. 성경은 이 성령은 삼위 하나님 중에 한 분으로 이야기하고 있고요. 또한 성령은 곧 예수의 영이다 라고 사도행전에 밝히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천사는 결코 성령이 될 수 없다. 교주 이만희 씨는 성령과 신인 합의한 것이 절대 아니다 라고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신천지타파 두 번째 시간입니다. 계속해서 신천지 요한계시록이 왜 틀렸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천지 요한계시록 틀린 점 두 번째 시간. 오늘의 주제는 바로 제사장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장 6절에 보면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천지는 신천지 신도들에게 왕 같은 제사장이 되라고 비전 제시를 합니다. 그 이유는요, 계시록 20장을 근거로 해서 종말에 하늘에 있는 14만 4천 명의 순교자의 영이 신천지에 속한 이들의 육체와 결합하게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영육합일이 되어서 영원히 살며 왕 같은 제사장이 되는데, 그때에 많은 사람들이, 부자와 권세자들이 돈 보따리를 싸들고 와서 제사장이 된 신천지 사람들에게 말씀을 배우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래에 제사장이 되기를 고대하고 있습니다. 사실일까요, 그것이? 성경은 제사장이 되는 것은 먼 미래의 시제가 아니라 이미 일어난 사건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제사장 삼으신 이 헬라어 에포이에사는 단순 과거 시제입니다. 무슨 말이냐? 즉 이미 일어난 사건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성경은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보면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라고 하고 있는데요. 그러나를 주목해야 됩니다. 앞절에 보면 예수님을 거부한 사람과 반대로 그러나 믿는 사람은 이미 하나님께서 왕 같은 제사장 삼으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미 제사장 된 우리는 예수의 피로 힘입어 담력을 얻은 자이며 더 이상 성전 예배가 아닌 영적 예배를 드리는 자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결론. 네, 오늘의 결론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은 이미 제사장이 되었다 이고요. 신천지가 주장하는 순교자의 영과 영육 합일이 되어 제사장이 된다고 주장하는 것은 거짓이다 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신천지 타파 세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의 주제는 일곱 교회입니다. 신천지 요한계시록 틀린 점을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천지 요한계시록 틀린 점 세 번째 시간, 오늘의 주제 일곱 교회입니다. 요한계시록 1장 4절에 보면 사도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게 편지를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신천지는 아시아 일곱 교회를 부인합니다. 그 이유는 교회에 구원이 있는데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가 사실이면 구원받는 사람은 말세에 일곱 교회만 구원받게 된다고 주장합니다. 그래서 일곱 교회는 사실이 아닌 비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신천지는 일곱 교회의 실상은 말세 계시록 시대에 구원을 받는 곳, 바로 자신이 속해 있는 이만희 씨가 속해 있는 신천지 교회가 진짜 교회다라고 주장합니다. 그 이유는 교주 이만희 씨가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서 진리를 전하기 때문에 이곳이 진짜 교회다라고 주장하는 것이죠.
성경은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그러나 성경은 일곱 교회는 실제 명칭이고 역사적으로 있었던 사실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오늘날에도 일곱 교회 중에 서머나 교회는 실제로 존재하고 있고요. 서머나 교회 안에 벽면에 사역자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또한 성경은 아시아는 한국이 될 수 없다는 것이죠. 아시아는 페니키아인들이 부르기 시작을 했는데요. 이 아스 지명이고요. 이아라는 접미사와 결합해서 이 아시아, 즉 뜻은 동쪽 땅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주 400년경에 비잔틴 시대에 로마의 동부 지역과 구분하기 위해서 아시아로 그렇게 불렀다고 합니다. 성경은 복음은 온 천하에 전파된다라고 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 가운데 임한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성경은 교회는 건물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교회, 에클레시아, 즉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의 모임이라는 것이죠. 건물이 아니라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의 모임이다 라고 하고 있고요. 참된 교회는 목자가 있는 곳이 아니라 베드로의 신앙 고백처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는 고백과 성례, 권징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결론입니다. 소아시아 일곱 교회는 비유가 아니라 역사적 사실이다. 두 번째, 하나님 나라는 어느 특정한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믿는 성도 가운데 있다. 그리고 세 번째, 교회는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의 모임이지 특정한 건물이 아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신천지 타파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구름이고요. 신천지 요한계시록 틀린 점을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신천지 요한계시록 틀린 점 네 번째 시간, 오늘의 주제는요, 구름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장 7절에 보면 볼지어다 그가 구름 타고 오시리라 라고 되어 있는데요. 재림 때에 예수님이 구름 타고 오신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본문입니다. 신천지는 자신들의 교주를 보혜사로 제시하면서 그가 예수님과 같은 존재임을 사람들에게 납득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교주를 신격화하기 위해서 구름 타고 오신 재림주가 바로 교주 이만희다 라고 주장합니다.
그렇다면 구름 타고 온다는 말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신천지는 구름 타고 온다는 것은 즉 예수님이 영으로 재림하는 것이다. 구름은 영이다 라고 그렇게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육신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영으로 오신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 근거로 신천지는 모세에게 오신 하나님이 영이다. 초림 때 예수님이 구름 타고 오신 하나님도 영이다. 재림 때 구름 타고 오시는 예수님이 번개같이 역사하시는데 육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영으로 오신다라고 자의적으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신천지는 그래서 계시록 시대에 예수의 영이 자칭 대언의 목자 이만희 교주에게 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정말 구름은 영일까요? 성경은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은 구름을 영이라고 직접적으로 표현한 곳이 한 군데도 없습니다. 또한 구름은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쉐키나의 영광, 신적 임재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구름이 영이라면 매우 곤란한데요. 예레미야 애가서에 구름이 저주를 의미하기도 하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또한 성도는 지혜와 계시의 영을 받았는데요. 만약 구름이 영이라면 성도는 모두 구름을 탔어야 된다는 논리가 적용됩니다. 결론입니다. 오늘의 결론. 구름은 절대로 영이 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구름 타고 올라가신 그대로 실제 구름 타고 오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구름교리는 교주 이만희 씨를 신격화하기 위한 억지 해석입니다. 예수의 영, 보혜사 성령은 모든 믿는 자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이만희 교주에게만 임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